와, 전설로만 들었던 그 웃으시면서 가시는 거예요. 너무 양심 없는 것 같아서 참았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알리시입니다. 오늘은 외국인이 한국에 와서 깜짝 놀랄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저는 사실 한국어 배운 지 꽤 오래됐고 그리고 한국에서 산 지 사 년이나 넘었어요. 그래서 한국 문화에 완전히 적응해서 웬만한 것에는 놀라진 않아요. 그런데 작년에 우리 엄마가 한국에 와서 아주 사소한 것까지 신기해하거나 깜짝 놀라는 것 보고 저도 처음으로 한국에 왔던 제 모습을 떠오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외국인이 한국에 와서 충격받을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같이 함께 보시죠. 전설 속의 그 음식은? 어느 좋은 날 친구랑 한식당에 가서 맛있게 밥을 먹고 있었는데 갑자기 어디선가 이상한 냄새가 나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먼저 어? 누가 신발 벗었나? 라고 싶었지만 그래서 친구한테 물어봤더니 친구는 어? 뭐가 어디 고기 썩은 냄새 나지 않아? 당황한 거예요. 그래서 아, 우리 냄새가 너무 심해가지고 빨리 밥 먹고 나가려고 했는데 그때 제가 다시 메뉴판을 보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메뉴판에서 끔찍하게 청국장이라고 쓰여 있었어요. 와, 전설로만 들었던 그 청국장? 사실은 한국에 오기 전에 그 청국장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뭔가 시체 썩은 냄새 난다 그런 얘기까지 들어가지고 아, 냄새가 얼마나 심하길래 그런 얘기를 할 수 있지? 싶었는데 직접 맡아보니까 아, 그럴만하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청국장을 좋아하는 친구들은 아니, 냄새는 좀 그렇지만 맛은 진짜 최고야 라고 하지만 어, 저도 언젠가 도전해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그 언젠가 언제 될지 좀 우리 같이 함께 <laughs> 지켜보시죠. 반찬 이렇게 많이 줘도 돼? 한국에 처음 오는 외국인들이 밥을 시킬 때 반찬 얼마나 많이 나오는지 보고 깜짝 놀라요. 어, 이거 다 무료라니? 너무 감사한데 더 달라고 해도 될까? 사실 저는 설렁탕 너무 좋아하거든요. 어느 날 친구 설렁탕 집에 갔더니 저기 오이소박이가 너무 맛있었던 거예요. 한 그릇 진짜 순식간에 다 비우고 아, 리필해도 될까 했는데 용기를 내서 리필해달라고 했어요. 그리고 저기 아주머니가 기꺼이 오이소박이 넣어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너무 맛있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아, 한 번 더 리필해도 될까? 진짜 고민을 많이 했는데 미안한 마음으로 또 달라고 했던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좀 세 그릇이나 먹었던 거예요. 아, 근데 진짜 세 그릇을 먹었는데 더 달라고 하고 싶었지만 너무 양심 없는 것 같아서 참았어요. 그래서 외국인들이 한국에 와서 반찬이 무료로 나오니까 너무 좋은데 어디까지 그 양심적인 리필인지 진짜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물어보고 싶었어요.
몇 번까지 리필해도 되는지 좀 댓글로 한번 알려주세요. 그냥 두고 가도 돼? 친구랑 점심 먹고 스타벅스에 갔더니 저기 창가 자리마다 노트북이나 아니면 다른 비싼 물건들이 그냥 놓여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뭐 한국에서 도둑질 거의 없으니까 이렇게 놔둬도 되겠지 싶었는데, 그런데 한 시간이 지났던 거예요. 그리고 그 한 시간 안에 주인이 한 번도 나타나지 않았어요. 그래서 친구 물어봤더니 아, 아마 점심 먹으러 갔던 거예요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한 시간 이상 이렇게 짐을 둬도 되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냐하면 저는 사실은 화장실 갈 때 이렇게 잠깐 짐을 둘 수 있긴 한데 좀 저기도 많고, 그런데 한 시간 이상 자리를 비우게 되면 저는 머릿속에서 계속 아, 내 노트북이 잘했겠지? 직원들이 안 치웠겠지? 그런 생각이 계속 멈추지 않을 것 같아요. 사 년 동안 한국에서 살고 있지만 아직도 마음 편하게 제 짐을 둘 수 없는 것 같아요. 아, 좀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질까요?
한국 어르신들 너무 강하다.
여러분, 저는 사실은 한국어 배우기 시작했을 때부터 한국을 꿈꿨고, 그리고 한국에 가게 되면 꼭 등산을 해보고 싶었어요. 우리나라에 참고로는 산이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등산은 저만의 로망이었어요. 하지만 저는 원래 체력은 좀 안 좋은 걸 알고 있었지만 등산하면서 저보다 다섯 배 빠른 속도로 올라가는 할머니들을 보면서 충격을 먹을 수밖에 없었어요. 심지어 어떤 할머니가 저를 지나가면서 에이, 요새 애들은 체력 너무 안 되네 웃으시면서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역시 한국 어르신들 장난 아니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나중에 육십 대, 칠십 대 나이를 많이 먹으면 이렇게 한국 어르신들처럼 건강하게 꼭 살아보고 싶어요. 그래서 요새도 계속 운동을 열심히 하고 있어요. 나중에 제가 칠십 대여도 그 할머니들처럼 등산을 열심히 해보고 싶어요. 안 입어보고 사는 거야? 한국에서 인터넷으로 옷을 사는 게 엄청 편하잖아요. 뭔가 사이즈 안 맞거나 품질이 안 좋으면 쉽게 교환하거나 반품할 수 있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나라에서 교환이나 반품 과정이 너무 복잡해서 사람들이 아직까지 직접 매장에 가서 옷을 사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처음으로 한국에 왔을 때 인터넷 쇼핑이 너무 무서웠던 거예요. 아니, 사이즈가 안 맞으면 어떡해? 어? 반품 어떻게 하지? 어? 편의점 택배? 편의점에서 택배 어떻게 보내요? 한국말 못 알아들으면 어떡해? 그런 걱정이 너무 많았어요. 그리고 우리 어머니가 한국에 왔을 때 구경할 겸 지하 쇼핑몰에 데려갔어요. 그리고 저기서도 보통 옷을 입어볼 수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 어머니가 아니, 어떻게 옷을 안 입어보고 살 수 있지? 진짜 충격을 먹었어요. 그런데 이렇게 몇 벌을 사보고 집에서 입어보니까 대부분 다 너무 잘 맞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제 우리 어머니도 뭔가 그런 두려움이 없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도 인터넷 쇼핑 같은 거 더 편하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자기 나라에서 인터넷 쇼핑을 잘하지 않은 외국인들이 오면 그런 충격을 먹을 수밖에 없어요. 아, 옷을 입어보지 않고 사는 거예요? 그런데 한두 번 해보면 진짜 너무 편하고 대부분 옷이 다 맞으니까 마음 편하게 인터넷 쇼핑을 즐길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영상을 재밌게 보셨어요? 공감되는 게 있거나 추가할 게 있다면 꼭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